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서 4장 1절부터 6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4장 1절부터 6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을 비웃으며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 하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 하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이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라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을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아멘. 오늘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큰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느헤미야서 4장 1절부터 6절 말씀을 통해서 비웃음과 방해에 대처하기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비웃음과 방해에 대처하기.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 결심하고 새롭게 일을 하려고 할 때 꼭 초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그런 일을 할 때도 참 많습니다. 심지어 부모님도 그것에 동참하는 경우를 봅니다. 그런데요, 그런 사람은요, 우리가 정말 잘못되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됐을 때, 그것을 이뤄냈을 때 누구보다도 기뻐할 사람들이 바로 그런 분들이죠. 그런데요, 내가 뭔가를 이루어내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 내가 뭔가를 이루고 나면 정말로 싫어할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초를 치는 것은 다른 경우입니다. 완전히 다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 경쟁관계에 있는 사람들, 나를 관계가 나와 정말 안 좋은 사람들이 아마 그런 사람들이 되겠죠. 근데 여러분, 그런 사람이 만약에 나보다 우위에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더 골치 아파집니다. 아마 내가 그것을 이루는 데 있어서 장애물이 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를 이루려고 할 때 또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더군다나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할 때 이유 없이, 아무 이유 없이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경우를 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요, 그것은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사단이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일에 참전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 영적인 싸움에서 어떻게 그 일을 이루어낼까 고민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이루어내려고 할 때 그곳에 훼방꾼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런 일이 생길 때 여러분 그것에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오늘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비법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사명을 받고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기 위해서 왕의 허락을 받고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 사명을 백성의 사명으로 확장시켰습니다. 그래서 백성들과 함께 그 성을 재건하려고 시작합니다. 그때 바로 훼방꾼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호론 사람 산발랏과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위협을 하며 방해를 합니다. 너희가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이냐, 왕을 배반하려고 하는 것이냐 라고 말하면서 방해를 합니다. 그것과 상관없이 느헤미야는 백성들과 함께 일을 시작합니다. 일을 시작하니까 더욱더 강력하게 본격적으로 훼방을 놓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을 비웃으며, 느헤미야와 백성들이 성을 건축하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들은 그 대적들이 분개하여서 또 비웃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여러분, 대적하는 사람들은 어떤 방법으로 방해를 할까요? 그것에 대해서 느헤미야는 어떻게 대처를 해나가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깨닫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대적들이 과거와 현재의 무능함을 공격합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주저앉히는 데 있어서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못하는 존재야, 기를 꺾는 것, 그 사람은 할 수 없는 존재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것처럼 유익한 것은 없습니다.
사람이 나는 할 수 없는 존재야, 나는 무능한 존재야 라고 스스로를 그렇게 규정짓고 나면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새롭게 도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훼방꾼들이 그런 방법을 잘 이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제강점기를 지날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 국민들을 그렇게 의식화시켰습니다. 너희는 조상 대대로 정말로 보잘것없는 민족이야. 당쟁이나 일삼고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사람들이야. 열등한 민족이야. 이렇게 식민사관으로 교육을 시켰습니다. 그 식민사관에 교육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또 그 영향력 아래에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 얕잡아 보는 생각, 스스로를 작게 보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 독립된 나라에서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져온다고 할 때 그것에 대해 부정적인, 우리는 아직 안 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는 세계 10위의 경제대국입니다. 세계 군사력 순위에서 6위의 군사대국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시작전 통제권을 가져오면 나라가 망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식화시키는 것이, 의식을 그렇게 나쁘게 만드는 것이 얼마나 불행하고 얼마나 위험한 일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스스로를 얕잡아 봐서는 안 됩니다. 누구도 스스로를 얕잡아 보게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나를 얕잡아 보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여러분, 대적들이 오늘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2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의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돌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 하는가? 여러분, 오늘 그들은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습니까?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너희는 미약한 존재들이야. 너희는 무능한 존재들이야. 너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이야. 너 자신을 알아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적들은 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실로 보면 사실 그 말이 맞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비록 그것이 현실적으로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지금까지는 그래왔다 할지라도, 여러분 내일도 그래야 됩니까? 내일도 무능해야 되는 것입니까? 영원히 그래야 되는 것입니까? 달라지면 안 되는 것입니까? 도전하면 안 됩니까? 여러분, 무능한 사람은 꿈을 꿔서도 안 됩니까? 무능한 사람은 다시 일어나려고 발버둥 치면 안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그거에 넘어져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돼서는 안 되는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결코 그렇게 내버려 두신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시 일어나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우리는 다시 유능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렵게 떼놓은 그 첫걸음에 초를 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십시오. 오직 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들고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앞으로 나가기도 바쁜데 훼방꾼들의 말에 귀를 기울일 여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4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아멘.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그들의 계략에 빠질까봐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다. 그러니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보다 더 두려운 자는 이 세상에 아무도 없다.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신 분이다. 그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우리는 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할 수 없다고 말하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그것만 생각하고 기억하고 앞으로 나가면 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느헤미야 같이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무능하다. 여러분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마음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앞으로 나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대적들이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때 느헤미야는요, 바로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적들이 느헤미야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 2절 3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려는가? 제사를 드리려는가? 하루에 일을 마치려는가? 불탄 돌을 흙무더기에서 다시 일으키려는가 하고, 암몬 사람 도비야는 곁에 있다가 이르되 그들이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라 하더라. 여러분, 뭐라고 말합니까? 이 미약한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하려 하는가? 너희가 스스로 견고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어림도 없어. 너희가 일을 완수하고 제사를 드리려 하는가? 그런 일은 안 생겨. 너희가 그 일을 하루에 마칠 수 있는 것처럼 도전하지만은 그 일은 오래 걸리는 일이야. 그러니 너희는 못해. 너희 힘으로 흙무더기에서 돌을 다시 쌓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림없는 일이야. 여러분, 이렇게 실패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비야는 한술 더 뜹니다. 너희가 만약에 어찌어찌 그 성벽을 쌓아놓는다 할지라도 거기에 여우 한 마리만 올라가도 그 성벽은 무너질 것이야. 너희는 결국 실패하게 될 것이야. 이렇게 비웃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 이들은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사람이 실패할 것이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히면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시작을 못하고요, 시작했다 할지라도 중간에 포기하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실패할 것이라는 마음을 심어주는 것, 얼마나 그들 입장에서는 좋은 계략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결코 가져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패란 없습니다. 서로 중간에 멈췄다 할지라도 성이 중간에 멈춘 부분까지는 쌓아지는 것입니다. 서로 일이 하다가 잘못된다 할지라도 경험은 쌓이는 것입니다. 그러니 궁극적인 실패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해서 일을 시작하지도 못하고 중간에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실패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가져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눅들지 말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대적들이 저렇게 못하게 실패할 것이라고 저렇게 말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들이 궁극적으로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왜 이렇게까지 방해를 하는 것일까요? 실질적으로 그렇게 방해하는 이유는요, 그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민족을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 없는 사람 같으면 그냥 한번 비웃고 그냥 넘어갈 것입니다. 그런데요, 생각 있는 사람은 그것을 정말 깊이 생각하고 그들이 두려운 존재라고 하면은 그들을 끝까지 방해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잘 간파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 사람이 나를 방해하는 이유가 나를 두려워하기 때문이구나, 이것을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여러분, 민족을 일으키기 전에, 다시 민족을 구하기 전에 그들은 미디안이라는 그 민족의 침략을 받아서 마치 식민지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미디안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철저하게 짓밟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사사기 6장 이후에 보면요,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씨를 말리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나면 얼마나 무서운 존재들인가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봄에 씨를 뿌리면 군사를 이끌고 와서 다 갈아엎어버립니다. 가을에 그나마 추수를 하면요, 약탈을 해가버립니다. 그리 먹을 것이 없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힘을 낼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철저하게 씨를 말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 마음에 두려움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느헤미야를 대적하는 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두려웠기 때문에 그렇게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처음 왔을 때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느헤미야 2장 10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다는, 이스라엘에 느헤미야가 왔다는 소리를 듣고 산발랏과 그 무리들이 심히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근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들은 이렇게까지 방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방해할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저 사람이 오히려 나를 두려워하고 있구나. 오히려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대단한 사람이구나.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존재구나. 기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누군가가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주신 사명을 이루려고 할 때 사단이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단이 방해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히려 내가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서 꼼짝도 못하고 시작도 못한다면, 중간에 포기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에게 맡긴 그 사명 어떻게 하였느냐 물으실 때 여러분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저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시작도 안 했습니다. 하다가 중간에 포기했습니다. 이렇게 말하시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 없이 하나님 맡기신 사명을 이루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느헤미야는 백성들이 그들이 두려워하게 하는 그것에 빠질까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4절부터 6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4절부터 6절까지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아멘. 느헤미야는 지금 하나님께 대적자들을 일러 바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들이 우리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벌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 이 일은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 저들은 우리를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저들을 벌해 주십시오 하고 위협하는 것들, 두렵게 하는 것들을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느헤미야는 묵묵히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향해 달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대적들이 아무리 득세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편입니다. 그러니 두려움 없이 그 모든 대적들을 하나님께 일러 바치십시오. 하나님께 맡겨버리십시오. 실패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께 맡겨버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묵묵히 달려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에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말한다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기 때문입니다. 그 실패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께 맡겨버리십시오. 그가 나를 두렵게 하는 이유는 내가 뭔가를 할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인정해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두려움을 다 벗어버리고 주님께서 주신 약속 붙들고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느헤미야 백성들이 그 사명에 마음을 쏟았습니다. 우리 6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을 들여 일을 하였습니다. 이런 위협 가운데서도 느헤미야와 백성들은 마음을 모아 온 마음을 쏟아 자기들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열심히 성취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을 쏟았더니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작고 쉬운 일도 우리가 마음을 쏟지 않으면 그 일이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일도 내가 마음을 쏟아서 하면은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음을 쏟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을 쏟아 일하니까 그들이 신속하게 성을 쌓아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역을 나누고 그 담당자들이 구역구역에서 성을 쌓아갔습니다. 그 구역구역 나눠 쌓아가는 것이 연결이 되고 목표했던 높이의 절반이나 벌써 쌓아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성경이 마음을 쏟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께 받은 그 사명, 마음을 쏟고 있습니까? 정말로 진심을 다해서 마음을 쏟고 있습니까? 마음을 쏟으면 반드시 그 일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에 마음을 쏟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과 관계에 마음을 쏟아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큰 유익은 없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관계에 들어가면은 내가 내 힘으로 내 의지로 할 수 없던 것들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하게 되는 능력이 일어나고 결국 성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웃음과 방해에 두려워하지 마시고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무능함을 지적할 때 지금까지 무능했다 할지라도 그 무능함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느낄 때, 누군가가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말할 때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시고 하나님 앞에서 묵묵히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 마음을 쏟아서 사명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여러분의 일이 성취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사명을 이루려고 달려갈 때 우리를 비웃고 방해하는 이들이 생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가 대처했던 것처럼 우리가 잘 대처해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반드시 성취하여 이루어낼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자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